피하주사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필요한 물품을 준비하는데 우선은 이 측정기, 그리고 채혈기, 그리고 탐침, 그리고 검사지와 그리고 손소독제, 그리고 소독솜을 챙겨가도록 합니다. 대상자에 가서 자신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담당 간호사 김유진입니다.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환자분의 성함과 등록번호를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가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대상자가 맞는지 확인이 되었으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될 것은 이제 환자분에게 혈당 측정을 하는 목적과 절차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지금 혈당이 높으셔서 그것을 확인하기 위해서 저희가 혈당을 측정할 예정입니다. 그렇게 되었으면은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채혈할 부위를 선정하여서 소독솜으로 5에서 8cm 원을 굴리면서 닦고 말리도록 합니다. 말리고 있는 과정에 검사지를 꺼내서 측정기에 넣어서 전원을 켜서 측정기에 넣은 후에 측정기에 넣었으면은 채혈기를 꺼내서 탐침을 넣은 후에 정확한 주사 바늘의 탐침 길이, 깊이 정도를 선택합니다. 선정이 되었으면은 아까 소독솜으로 말린 부위를 눌러서 재빠르게 탐침합니다. 탐침이 되어서 피가 흘러나오게 되면은 검사기로 확인하여서 검사 측정치를 확인합니다. 검사 측정치가 나오게 되면은 메모를 한 후에 대상자에게 측정치가 얼만큼 나왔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줍니다. 그 후에 사용한 물품을 정리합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혈당 측정치를 혈당 기록지에 기록하고 혈당 측정치에 따라 RI 스케일에 따른 인슐린의 양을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양을 확정하고 주사 부위 기록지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또 투약 카드를 준비합니다. 준비가 되었으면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투약 처방과 투약 원칙에 따라서 인슐린의 양을 정확히 주사기에 준비를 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정확한 약을 그래서 빼내서 정확한 유닛만큼 눈금 맞춰서 준비하도록 합니다.
눌러서 음압이 유지된 상태로 배출구를 닫아줍니다. 그리고 배관 위쪽에 잠겨장치를 열어서
이렇게 준비가 되었으면은 필요한 물품을 가지고 가서 대상자에게 가서 간호사 자신을 소개합니다. 그리고 손소독제로 손위생을 실시하고 환자분의 성함과 등록번호를 개방형으로 질문하여 대상자가 맞는지 확인을 합니다. 확인이 되었으면 인슐린을 투여하는 목적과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합니다. 설명이 되었으면 인슐린 주사 부위 기록지를 보고 어느 부위에 주사할 것인지를 선정하고 그 부위에 발진이나 경결 같은 것이 없는지 등을 확인을 합니다. 주사 부위가 선정이 되었으면 그 부위에 소독솜으로 5에서 8cm 원을 굴러면서 닦고 말리도록 합니다. 다 되었으면은 인슐린을 이제 주사하는데 인슐린 주사 각도는 15에서 30도, 45에서 90도 각도로 이제 피하에 주사하도록 합니다. 재빠르게 탐침하여서 인슐린을 주사를 합니다. 주사가 다 되었으면은 이 소독솜으로 주사한 부위를 압박해 눌러주되 살짝 눌러주되 마사지는 하지 않도록 합니다. 마사지를 하게 되면 인슐린이 빠르게 투약돼서 저혈당이 일으킬 수 있습니다. 살짝 눌러서 압박을 시켜줍니다. 다 되었으면은 손소독제로 소독을 한 후에 인슐린 주사 부위 기록지에 어느 부위에 주사를 하였는지를 기록합니다. 기록이 다 되었으면은 사용 물품들을 다 정리하고 물과 비누로 손위생을 실시합니다. 그리고 피하 주사의 5 lines, 이제 정확한 대상자, 약, 용량, 경로, 시간을 작성한 후에 필요시 대상자에게 왜 인슐린 적용해야지 이유, 대상자의 반응, 그리고 못한 이유, 그리고 인슐린의 양과 혈당 측정치를 기록하도록 합니다.